배터리?
어, 핸드폰 바꾸자.
야, 이거 돼, 돼지도 있어.
그거 어떻게 하더라?
내가 명, 명곡을 하나 만들어줄게, 형.
뭐 어떻게 누르면 돼.
곡도 만드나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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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나도 나도 하고 싶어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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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응?
멀었어? 아. 야!
준영아, 참을 수 있어.
테니스, 권투, 봅슬레이, 야구.
이걸로 야구도 해?
아, 그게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형, 뭔데?
어. Hello. Yeah, how you doing, man? Yeah, no. Sky JamBand!